안녕하세요. 이공이공 서울특별시 성평등기금 공모사업으로 실시되는 초고령 사회대비 육공팔공 성인지 아카데미 프로그램으로 만나 뵙게 되어 반갑습니다. 이십일 세기 마인드 아카데미는 생활 속 활용 가능한 재미있는 활동과 이십일 세기 성인지 감수성 프로그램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강의를 맡은 황지영입니다. 오늘은 메타인지 강화를 위한 뇌풀기 활동과 성인지 감수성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어 보려 합니다. 한번 가볼까요? 먼저 뇌풀기 활동으로 여러분이 잘 아시는 윤동주 시인의 별 헤는 밤을 준비했습니다. 함께 읽어보고 다음 장의 빈칸을 채워볼까요? 가슴 속에 하나 둘 새겨지는 별을 이제 다 못 헤는 것은 쉬 밤 아침이 오는 까닭이요. 내일 밤이 남는 까닭이요. 아직 나의 청춘이 다하지 않은 까닭입니다. 별 하나의 추억과 별 하나의 사랑과 별 하나의 쓸쓸함과 별 하나의 동경과 별 하나의 시와 별 하나의 어머니, 어머니. 자, 여기 빈칸이 보이시나요? 이제 함께 단어를 넣어볼까요? 가슴 속에 하나둘 새겨지는, 네, 맞습니다. 별을 쉬, 그렇죠. 아침이 오는 까닭이요. 내일 밤이 남은 까닭이요. 아직 나의 뭐가 들어갈까요? 그렇습니다. 청춘이 다하지 않은 까닭입니다. 별 하나의 추억과 별 하나의 사랑과 별 하나의 쓸쓸함과 별 하나의 동경과 별 하나의 뭐가 들어갈까요? 맞습니다. 시와 별 하나의 어머니, 그리고 또 한 번 어머니. 어우, 너무 잘하셨어요. 다음에 그림을 하나 보여드릴 건데요. 그림을 한번 볼게요. 여기 옷과 신발 등이 있습니다. 잘 기억해 주세요. 다음 화면 속 빈칸에는 어떤 것이 올까요? 십 초간 사진을 보겠습니다.
네, 기억나시나요? 어, 같이 풀어보겠습니다. 처음 동그라미에는 뭐가 들어갈까요? 네, 파란색 원피스가 있었죠? 위쪽 두 번째 빈칸에는 무엇이 있었나요? 맞습니다. 노란 우비가 있었어요. 음, 마지막 빈칸에는 딩동댕, 네, 흰색 부츠가 있었네요. 정말 잘하셨어요. 또 하나 그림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다음 그림도 한번 잘 볼까요? 여기 그림을 잘 기억해 보세요. 다시 십 초간 보겠습니다. 자, 이제 다음 문제를 풀어볼까요? 바지는 무슨 색이었나요? 신발은 몇 켤레가 있었나요? 옷과 신발 외에 또 무엇이 있었나요? 답을 맞춰볼까요? 바지는 네, 파란색이었어요. 그리고 신발은 두 켤레가 있었고요. 옷과 신발 외에는 그렇죠, 파란색 장갑이 있었네요. 이번에도 잘해주셨어요. 다음은 단어에 관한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여기 입다와 관련된 단어들이 있습니다. 단어를 한번 생각해 볼까요? 함께 풀어보겠습니다. 입는 것과 관련이 있고 바로 시작하는 단어는 그렇죠, 바지죠. 다음은 원, 네, 원피스, 코, 코트, 하는, 하는 뭘까요? 맞습니다. 한복입니다. 티, 티셔츠. 정말 잘하시네요. 네, 우리는 지금까지 오늘 나눌 이야기의 주제와 관련 있는 활동을 해보았습니다. 입는 것과 관련된 그림 찾기와 단어 맞추기, 그리고 여자, 남자 그림 속에서 문제 풀기 활동을 해보았는데요. 혹시 눈치채셨나요? 네, 맞아요. 바로 의복과 여성, 남성, 그리고 성인지 감수성이 있는 평등한 삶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려 합니다. 여러분, 치마는 언제부터 입기 시작했을까요? 그리고 그 예전 치마를 입기 시작했을 때 치마는 여성들만의 의복이었을까요? 지금 보이시는 이 그림은 고대 그리스 로마 시대를 표현한 것입니다. 남성, 여성 모두가 치마를 입고 있네요. 그 당시의 치마는 사실 지금 우리가 생각하는 치마라기보다는 천을 두른 형태의 의복이었다고 합니다.
바지보다 만들기 편했던 치마의 형태를 남성, 여성 모두가 입었던 거죠. 아, 위에서 잠시 살펴본 것처럼 치마는 여성들만의 옷이 아니라 그 당시를 살아갔던 사람들의 의복이었네요. 요즘은 어떤가요? 마치 치마와 바지가 여성과 남성을 대표하는 것처럼 여겨지는 경우가 많지 않나요? 그렇다면 궁금해지네요. 과연 바지는 언제부터 입기 시작했던 것일까요? 바지는 말을 타기 시작하면서 입기 시작했다고 하는데요. 말을 타기에는 치마가 불편했고 좀 더 활동적인 옷이 필요했던 거죠. 사실 그리스 로마인들은 바지를 야만인의 옷이라고 일부 계층은 입기를 꺼려했고 노동복이나 전투복 정도로 생각했다고 합니다. 만들기는 좀 힘들지만 뭐 특히 농사일이나 사냥, 전쟁 등을 주로 했던 남자들은 활동하기 편하고 따뜻한 바지를 입게 되었던 거죠. 이렇게 바지는 기원전 흑해에서 활동했던 한 유목민족에 의해서 퍼졌고 북방 유라시아 전역에 걸쳐서 그 영향을 받았다고 합니다. 그럼 우리나라는 어땠을까요? 북방 유라시아의 영향을 많이 받았던 우리나라도 통일 신라시대까지 남녀 모두 바지를 즐겨 입었다고 하는데요. 우리나라 이야기는 잠시 후 좀 더 알아보기로 하고, 먼저 다른 나라에서 여자들이 바지를 많이 입게 된 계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까 합니다. 어, 천구백십사 년과 천구백삼십구 년에 각각 발발되었던 두 차례의 세계전쟁을 잘 아실 거예요. 그 두 전쟁이 계기가 되었다고 하는데요. 어, 남성들이 전쟁터로 나가면서 여성들은 생계를 위해 밖에서 일을 하게 되었고, 디자인보다는 실용적이고 활동하기 편한 그런 바지를 입게 된 것이 바지가 여성에게까지 확산된 이유 중 하나라고 합니다. 이제 우리나라의 치마, 바지 이야기를 해볼까요? 지금 보시는 사진은 여러분도 잘 아시는 너무나 유명한 고구려 벽화인데요. 벽화를 보면 치마를 입은 여성과 바지를 입은 여성의 모습을 둘 다 찾아볼 수 있어요. 고구려 시대에도 통일신라 시대에도 바지를 남녀 모두가 입었던 우리나라는 조선시대로 접어들면서 변화가 생겼다고 합니다.
예와 의식을 구별하는 유교 사상이 중심이 되었던 조선시대에는 신분이나 성별에 따라 복식이 정해져서 여성은 여성다움을 가르치며 치마를 입게 했고요. 남성은 남성다움을 교육받으며 바지를 입게 된 것이라고 합니다. 어쩌면 우리나라에서 여성다움, 남성다움이라는 인식이 생겨난 것이 이때부터가 아닐까 하는 생각을 잠시 해보는데요. 요즘도 면접을 본다든지 격식이 있는 자리에서는 남자는 바지, 여자는 치마를 단정하게 입기를 원한대요. 어떤 회사에서는 아직까지도 여성 사원에게는 치마를 입기를 요구하는 곳도 있다고 하네요. 학생들이 입고 있는 교복도 마찬가지입니다. 불과 얼마 전까지만 해도 여학생의 교복을 치마, 남학생의 교복은 바지였죠. 그런데 여학생들이 너무 불편하다는 소리가 높아지면서 바지나 치마 둘 중 하나를 선택해서 입을 수 있게 하는 학교가 늘어났죠. 여기 교복과 관련된 재미있는 뉴스가 있어서 소개할까 합니다. 이천십칠 년에 있었던 뉴스인데요. 한번 볼까요? 남자는 왜 치마 못 입어? 어, 이게 타이틀인가 봐요. 영국의 한 학교에서 여름철 긴 바지가 너무 더우니 짧은 반바지를 입게 해달라고 남학생들이 학교 측에 요청했습니다. 그런데 이를 학교 측이 거절을 하죠. 그러자 남학생들이 모두 무엇을 입었을까요? 맞습니다. 치마를 입고 등교한 일이 있었어요. 치마를 입고 등교했던 남학생들은 어, 치마가 너무 편하고 시원해요 라고 했으며 앞으로 각자의 판단에 따라 치마를 입을 수도 있다고 말했고요. 여학생이나 학부모도 인터뷰를 했는데 왜 남자가 치마를 입으면 안 돼요? 보기 흉하지도 않은데 괜찮습니다 라고 인터뷰를 했다고 해요. 각 개인이 원한다면 여성, 남성 등 성을 구분하지 않고 치마 바지를 나누지 않고 그 어떤 옷도 본인의 의지에 따라 입을 수 있다는 이야기겠죠. 물론 다른 사람에게 피해가 가지는 않는 수준에서요. 이런 이야기를 들으시면 당연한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계실 거고요. 그렇지 않고 아, 불편한데 라고 불편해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이제 치마 바지로가 아닌 진정한 나를 알리려는 이야기들이 있어서 소개하려고 합니다.
어, 요즘 아이들이 읽는 그림책에 관한 이야기인데요. 다양한 주제의 책들이 있지만 제가 오늘 소개하는 책은 바로 이런 이야기입니다. 여기 여러분들 보이실지 모르겠어요. 화면에서는 보이시죠? 제가 직접 책은 준비를 했는데요. 여기에 보이는 메리는 입고 싶은 옷을 입어요 라는 책은 어린 시절 수많은 반대에 부딪히면서도 더 편하고 좋았던 바지를 입고 학교에 간 최초로 바지를 입은 용감한 여성 중 한 사람의 이야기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천팔백삼십이 년에 태어난 메리 에드워즈 워커라고 하는 사람인데요. 바로 그 여인이 주인공이에요. 그 친구는 나는 남자 옷을 입지 않았습니다. 내 옷을 입었을 뿐입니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잠시 책 속을 좀 들여다볼까요? 자, 어, 여러분들이 책을 보시면 제가 책 내부를 잠깐만 보여드릴게요. 요렇게 되어 있고요. 보이시나요? 자, 소녀들이 요런 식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소녀들은 무조건 불편한 치마만 입어야 해요. 너무 꽉 끼어서 허리를 굽힐 수도 없는 드레스 말이에요. 예전부터 그래왔으니 앞으로도 그럴 거라고 사람들은 말했어요. 달라져야 한다는 생각은 아무도 안 했죠. 메리는 달라져야 한다고 생각했거든요. 자, 이렇게 책을 넘기면 이런 식으로 되어져 있어요. 내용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읽어드린 것과 같습니다. 그리고 메리는 바지를 입고 나가죠. 그런 자신의 모습이 너무나 자랑스러웠어요. 용기를 내어 생각을 바꾸고 자신이 옳다고 생각하는 것을 실천에 옮긴 친구의 이야기죠. 다른 책을 한번 볼까요? 이 책은 화면상으로만 한번 봐주실게요. 말라깽이 챔피언입니다. 세 명의 오빠들 틈에서 귀여움을 받았을 것 같은 파블리나. 파블리나는 힘센 것으로 집안일을 정하는 오빠들 때문에 늘 집안일을 담당해야 했죠. 그래서 말랑깽이라고 불리웠던 파블리나는 힘을 키우기 위해서 남자들이 주로 하는 권투를 하기로 한다는 이야기입니다. 용기가 대단하죠. 이번엔 뜨개질하는 소년을 함께 볼까요? 자, 이것은 제가 책을 준비를 했습니다. 화면에서도 보실 수 있고요. 여기 이렇게 책이 있는데요. 자, 라피라는 친구가 주인공이에요. 라피는 한번 볼까요? 라피는 키도 작고 밝은 색을 좋아하며 요란한 놀이보다는 조용한 놀이를 좋아하는 친구였어요.
라피는 왜 자신이 다른 남자아이들과 다른 것인지 늘 궁금했고요. 나는 누굴까? 나는 왜 이럴까? 그러던 어느 날 한 선생님으로부터 뜨개질을 배우게 되면서 자신이 진정 좋아하는 것을 찾게 되고 행복해합니다. 이런 여러 가지 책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여러분들에게 세 권의 책을 일단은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지금까지 치마와 바지의 유래를 잠시 알아보고 뉴스와 그림책을 통해 자신이 원하는 것을 입고 용기를 갖고 하고픈 것을 찾은 사람들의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어, 여기 사진 한 장 보이시나요? 어, 세상에는 다양한 사람들이 함께 살아가고 있습니다. 피부색이, 생김새가, 생각이, 살아가는 방식이 다른 많은 사람들이 함께 하고 있죠. 우리는 이런 다양함을 인정하고 존중하며 더불어 살아가야 하지 않을까요? 여자는 치마를, 남자는 바지를 입어야 한다는 정해진 틀이 아니라 편하고 좋아서, 시원해서 자신이 입고 싶은 옷을 입는 사람들, 자신의 위치를 확고히 하기 위해 뭔가를 용기 내서 선택하는 친구, 자신이 하고픈 것을 찾아 그 어떤 눈치를 보지 않고 열심히 임하는 친구, 여자로서 남자여서가 아니라 모두 그냥 자기 자신에게 충실했던 사람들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성을 뛰어넘어 모두가 평등하게, 그리고 모두가 나로, 나다움으로 살아가는 것이 사회나 생각의 틀에서 벗어나 서로를 이해하고 인정해주는 것이 성인지 감수성이 아닐까요? 우리도 우리 내면의 소리에 한번 귀 기울여서 용기를 가지고 진정 자신이 원하는 나다운 나로 살아가면 행복할 것 같습니다. 나와 남을 있는 그대로 인정하면서 자신을 긍정적으로 바라볼 수 있는 사람, 다양성을 인정하는, 서로 배려하고 평등하게 음, 연대하는 공존을 할 수 있는 나다운 내가 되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행복하고 모두가 평등한 문화 만들기에 함께 참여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다음 회차에서 다시 만나 뵙기를 기대하며 안녕히 계십시오.